이번 여름철 해운대 해변가만 핫한 것이 아니고 공모주 시장도 뜨겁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시작으로 카뱅, 크래프톤, 카카오페이까지 대어급 공모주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솔직히 대어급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넣어도 손해는 안 납니다. 예, 그러면 결국 어떻게 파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결정되겠죠? 에스케이아이티를 보면 대어급이라 해도 모두 따상을 가는 건 아니라 안심할 수 없습니다. 주식 단타 고수가 아니라도 좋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상장을 예상되는 움직임에 대해서 뒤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모주로 최고의 수익을 올리고 싶으신 분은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박차장입니다. 공모주 매도 전략으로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동시호가 매수 주문량과 그리고 유통 주식수입니다. 이 가장 중요한 동시호가 상한가 매수 주문량을 지켜보면서 해당 종목이 따상으로 직행할 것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덟 시 사십 분에 동시호가 주문이 시작되면 호가창을 째려보고 있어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중소형주였던 엘비루셈의 상장일 이 화면 녹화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엘비루셈의 경우에는 이 상장일에 시초가 더블로 시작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여덟 시 사십 분이 됐죠. 제가 이 스마트폰으로 녹화를 해놓은 건데요. 자, 장이 시작되면서, 어, 단숨에 더블로 이만 팔천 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공모가 만 사천 원이었죠. 어, 유통 주식수는 약 오백오십만 주였는데요. 현재, 어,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매수 잔량, 동시호가 최고가 매수 잔량을 보시면 거의 이백이십만 주입니다. 이 물량은 어, 유통 주식수 오백오십만 주의 절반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치인데요. 사실은 상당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보시게 되면 아, 전망이 좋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어, 오늘 따상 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이 장 초반에는, 이 동시호가 초반에는, 어, 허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좀 돌려보면 여덟 시 사십육 분, 뭐 거의 오십 분 정도 가까이 갈수록, 어, 이 더블 금액인 이 매수 잔량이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거의 뭐 지금 팔만 정도밖에 안 되고요. 뒤로 갈수록 더 줄어듭니다. 급기야는 오십삼 분에, 어, 더블이었던 이만 팔천 원이 풀려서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장이 시작되면서 등락을 거듭하고, 어, 시초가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이런 사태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어, 동시호가 시의 그 매수 잔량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무난하게 따상으로 직행을 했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나 카카오게임즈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 동시호가 때의 상한가 매수 잔량이 시작과 비교해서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어, 오히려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이러한, 어, 만약에 다가오는 공모주 대어급에서 이러한 흐름을 보여준다면 여유롭게 따상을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따상에 매도를 하시거나 아니면 따상상까지 노리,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에스케이아이티의 경우에는 장 시작이 다가오면서 이 매수 잔량이 풀리면서 하락을 했고, 어, 더블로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홉 시 육 분에 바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시초가를 지키지 못했는데요. 어, 따라서 동시호가 매수 잔량이 아홉 시가 될수록 급격하게 줄어든다면 이 따상은 어렵다고 보고 이 매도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에스케이아이티의 이 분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시초가 거의 이십일만 원 정도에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한번 이십이만 원까지는 찍었습니다만, 어, 급격하게, 어, 내려오면서, 어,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는 가능한 한 빨리 시장가로 던져서 차익 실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저도 이때 한 육 분 정도 제가 던졌거든요. 그래서 이십일만 원에 매도를 하고 탈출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따상을 위한 동시호가 매수 잔량 얼마가 안정적이냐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따로 기록을 해두지 않아서, 어, 제 기억과 약간 느낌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지 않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유통 물량이 칠백육십만 주였습니다. 동시호가 때에 제 기억으로는 거의 육백만 주 이상, 어, 수량이 몰렸던 것으로 기억이, 기억이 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바로 시작, 장이 시작이 되었고요. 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던 종목들의 경우에는 상장일 유통 물량 대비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매수 잔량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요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모주 상장일에 거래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습니다. 이 제가 투자한 삼성 머스 스펙 오오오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극단적인 사례일 수는 있지만은 이 따상상까지 갔던 공모가는 이천 원이었고요. 유통 가능한 수량이 삼백육십칠만 주였습니다.
첫날의 움직임을 보시면 첫날에 누적된 거래량이 거의 백만 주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뭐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수준이었죠. 어, 그리고 둘째 날 가서는 더 줄어들었습니다. 십칠만 주. 그래서 더 갈 거라고 이제 생-, 제가 생각을 했고요. 셋째 날 가면서는 사실 삼백오십만 주 이상 풀렸기 때문에 아, 이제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저 이때 팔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 일차에 가서는 이제 엄청나게 많이 풀렸죠. 그러면서 이때 등락을 좀 거듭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 하락을 해서 요 만원대의 가격에서 거의, 어, max를 찍게 되었습니다. 즉, 그 따상에서 이 따상상을 갈 수 있을지는 이 누적 거래량을 보시고 판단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케이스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상장 당일 유통 가능 주식수는 칠백칠십만 주였습니다. 첫날에 거의 십일 퍼센트 정도 수준인 팔십칠만 주밖에 안 풀렸습니다. 따라서 결국 주식은 사자와 팔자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러한 분위기에서는 따상이 풀릴 이유가 없겠죠. 네, 그대로, 어, 따상으로 직행을 했습니다. 자, 에스케이아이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케이아이티의 공모, 어, 당시 상장 유통 물량은 약 천만 주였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월 십일일에 어, 천만 주, 천백만 주가 이미 풀려버렸습니다. 따라서, 어, 따상에 실패를 했고 거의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을 가져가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장중에 거래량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 엘비루셈, 아까 녹화, 화면 녹화했던 그 화면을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당일에 누적 거래량 이겁니다. 이백만 주죠. 지금 아홉 시 일 분인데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엘비루셈의 지금 유통 주식수가 약 오백오십만 주인데 일 분 만에 거의 이백만 주 가까이 거래가 되었다, 되었습니다. 결국 유통 가능한 절반 이상의 그 물량이 이미 풀렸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사실상 빠르게 던지는 것이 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바로 미국 시장과 국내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 첫날 누적 거래 주식수가 아주 적어서 이 따상상을 기대를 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 전날에 갑자기 나스닥이 삼 퍼센트 급락하는 그러한, 어, 분위기가 이어졌고, 어, 국내 시장에서도 이 외인의 매도세가 이어졌습니다. 이에 영향을 받을 수, 안 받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사실 따상상에 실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 에스케이아이티 같은 경우에도, 어, 에스케이아이티 상장하는 날, 이 상장 전날 사실 나스닥 이 점 오 퍼센트 급락을 했거든요.
어, 인플레의 우려 때문이라는, 어, 이유로 급락을 했는데 이거 영향을 받더라고요. 영향을 받아서, 어, 에스케이아이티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따상에 사실 실패를 했습니다. 따라서 상장 전일에 반드시 미국장의 움직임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에스디바이오센서 따상에 갈 수 있을지 한번 상장 당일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 바, 에스디바이오센서의 그 매출과 영업이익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엄청난 저력이 있는 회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상장일 유통 가능 주식부터 보겠습니다. 약 삼천삼백만 주가 되고요. 어, 이거를 공모가로 한번 곱해서 계산을 해보면 유통 금액이 일조 칠천억 원 정도 됩니다. 어, 사실 유통 금액 자체가 상당한 규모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좋은, 어, 분위기 또 여러 가지 이 기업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지만은, 어, 이 따상을 무조건 간다는 그런 낙관적인 생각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던 이 동시호가 매수 잔량하고 장중 거래량을 보시고 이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미국장이 연일 최고치를 찍고 있으니 좋은 흐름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코로나 사 차 재확산으로 인해서 거리두기 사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이 또한 에스디바이오센서 상장에는 호재입니다. 지금까지 공모주 매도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몇 가지 스몰 팁을 추가로 드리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를 반드시 상장일 전에 업데이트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에이치티에스가 확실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가급적 엠티에스보다는 에이치티에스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엠티에스로 그래도 이용해야 된다면 이 와이파이와 엘티이 파이브지 중에서 더 빠른 망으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늦어도 이 십 분 전에 여덟 시 오십 분에는 이 어플에 접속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모주 기대 수익을 낮추고 머리에서 팔겠다는 부담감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수익이 났다면 모두가 위너입니다. 공모주 투자의 전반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제 예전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월독 하시기 바랍니다.